못된 놈 드립니다. 차렷! 다시 한번 경례. 음악 올려. 아! 내 천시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님이라고 부르기 나보다 더 못한 사람 꽃핀 내 가슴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서운청 떠나버린 당신 배신자야. 잘한다. 내 천시 송두리째 태워놓고 떠난 사람 님이라고 부르리 자기라고 부르리까. 꽃핀 내 가슴을 송두리째 태워놓고 소식 없이 떠나버린 당신 배신자야. 노래 가사 소절 소절이 얼마나 이쁘요, 그죠? 우리 여성분들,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 우리 남성분들한테 부탁할게. 응. 아이고, 저 그만 주시다. 아까 촬영하면서 또 돈 주셨고, 어쩌면 이렇게 키가 일 미터 칠십이 넘네. 얼마나 고만고만이 꼭 버들이하고 존만한 건 똑같다.
어쨌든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너무 예쁘네요. 예, 이렇게 이제 저도 이제 이런 거 팁을 주면은 자주 보게 돼요. 그러잖아요. 예, 왜냐면 안 주는 사람들 미쳤다고 내가 자주 보겠어? 어, 계속 누나만 쳐다 또 오만 원짜리 또 있지? 아예 그 앞에 가서 내가 할게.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하나 하시오. 내가 가수는 아니어도, 응? 응, 응, 혹시 있으면. 왜냐면 맨날 사랑의 흔적 내 노래. 아우 쪽팔려. 그래도 한번 할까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그, 네네. 사랑의 눈물? 아, 제 노래요? 아, 그 사랑의 흔적이 바보야. 왜? <laughs> 아이고 창피한데. 그러면 이렇게 손님들 많을 때 제 노래가 저도 이제 고마워요, 엇갈린 사랑, 우리 버드님의 또 뭐 노래 다 이렇게 내놨는데 사실은 저희들 팔자가 그래요. 뜨질 못합니다. 그러나 꿈이 있기 때문에 꿈이 있기 때문에 이 생활을 지금 벌써 이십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 한 번은, 예, 사실은 올 봄에 올 봄에 제가 엄청난 제의를 받았어요. 방송에서 열여덟 군데서. 그래가지고 다 스케줄 잡아놨는데 홍가인인가 호랭이 씹어갈령이 나오는 바람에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됐네. 그래도 무명이지만 웃음을 파는 광대들의 노래도 이런 애환이 달려 있습니다. 우리 젊은 사람들 랩보다는 나. 요즘 랩 들어보시죠. 침택 받고 야 씨발놈아 상스러 예새끼 씨발놈은 노래 알 수가 없어. 가사는 들을만 할 거예요. 사랑의 흔적 제 노래 한 곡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당신의 눈물 바라보니 가슴이 아팠지. 맺을 수 없는 인연이라 어쩔 수 없었지. 돌아선 발길 멀어지지 않아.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 고맙습니다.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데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이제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으리. 이젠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그 뒤도 박수 쳐주고 그러시오. 그래, 얼마나 좋아. 당신의 눈물을 바라보면 가슴이 아팠지만 맺을 수 없는 인연이라 어쩔 수 없었지. 돌아선 발길 떨어지지 않아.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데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 이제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 다시는 울지 않니. 인생 웃으며 행복해야 해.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 추억에 혼자 울지 마. 사실은 이 노래는 제 노래지만 안 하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노래 하면은 우리 내 첫사랑이 이제 그리워서 그래요. 사람 여러분들 여기 오신 분들도 다 그 경험이 있잖아요. 그죠? 첫사랑도 있고 두 번째도 있고 세 번째 있고 second third 다 있잖아요. 그거는 흠이 아니래요. 요즘에 애인 없는 사람들을 육급 장애인이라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노래 하면은 제 집사람이 첫사랑이 어, 애를 하나 지우고 먼저 갔네. 에, 왜 그런 거 그랬더니 멀쩡했거든. 근데 이제 뭔 총을 잘못 맞아서 죽었다가네. 그래서 의사 선생님한테 아니 뭔 총을 맞았어요? 칼빈 맞았어요? 엠 식스틴이 아니면은 엠 원 이런 걸로 맞 아니면 장총에 맞았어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라 무슨 조총을 잘못 맞아서 죽었다고 하네. 예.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스물여덟에 좀 일찍 가졌거든요. 어, 여자를 만났는데 그 여인이 나보다는 나이를 조금 더 많이 더 먹었어. 이제 몇 살에 그분이 시집 왔냐면 예순일곱에 시집. <laughs> 저쪽에 우리 형수는 무지하게 저하게 관심을 깊게 들으네. 각세리가 하는 얘기는 전부 다 뻥이야, 뻥. 그 깊이 들지 말아요. 또 슬퍼하지 말고. 예. 근데 이제 웃으려고 하는 얘기고, 사람이 살면서 어, 어쨌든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꾸러기팀이 인양 오신 김에, 아줌마 축제 오신 김에 다른 생각은 하지 마시고, 아, 저 새끼가 좀 이따 빠른 노래 하면은 뭐 팔 것이다 이런 막 조바심에 막 가슴 두근두근 하다가 여기 오기 전에 우리 저 안성에서 할머니 두 분 죽어버렸잖아. 심장마비로. 뭐 팔도 안 했는데 팔 줄 알고. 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혹시 제가 실수로 좀 이따 뭐 팔면은 도망을 가보지 알겠지? 그랬다가 어디로 가냐면 여 뒤에 가면 화장실 있잖아. 화장실 뒤에 한 여덟 명은 숨고 있습니다. 그 뒤로 숨어 있으면 돼. 음, 그래서 이왕이면은 그 미안한데 그 폴카 음악 하나 주세요. 예, 왜냐면은 이 창구를 잡은 김에 한번 터드려야 돼. 왜냐면은 여기는 젊으신 누나들보다 연세 드신 또 어르신들이 오전에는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옛날 폴카라는 음악을 가지고 이별의 부산 정거장 요거 한번 내가 창구를 칠 테니까 여러분들은 노래를 같이 한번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괜찮죠? 괜찮죠? 저 뒤에 잘 안 들리요? 어, 안 들리면 이리 와. 여기 앉아 의자에. 어, 어. 그러면 남자들이 뭐 젖도 없으면서 이렇게 팔짱을 끼고 있어. 젖 떨어질까봐? 안 떨어져. 얼른 오셔. 여기 가운데로 앉아. 왜냐면은 사람이 의자에 앉아야 뭘 팔아먹기를 좋더라고. 막 조지고 막. 에? 어, 저 서 있다가 다리 이런 자세로 있다가 뭐 판다 그러면 휙 돌아보면 우리만 신세 조지거든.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첫날이니까 이해하지만 내일 주말에는 사람이 엄청나게 수만 명이 온대. 그래서 내일은 아예 저 뒤에다가 철문을 달아가지고 딱 들어온 사람은 다 눈 샷다운 내려버리려고 못 도망가게. 자, 그러면은 그래도 절미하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을 위해서 폴카 한번 각 장구 한번 칩시다. 자, 이별의 부산 정거장 준비됐으면 박수 치면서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음악 있으면 나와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셋. 아!
완행열차요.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여자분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에 기적이 운다.
기적이 운다. 저기도
한밤 피는 사리 숨도 많아 그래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 우네.
이별
부산 정거장.
어때?
서울 가는 십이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시름 없이 내다보는 창밖에 앵두이 좋다.
쓰라린 날 살이 지나도 보니 그래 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못 이루어 소리 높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정거장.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그려보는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두 달 소식을 전해주소서.
벙어리 진동을 부리치고 떠나가는
이별의 부산정거장.
참말로 리듬도 잘 타네. 이번에는 이제 장구를 쳤으니까 북을 한번 칠라. 이 북은 여러분의 이제 가정에 그동안에 이 명절 세면서 안 좋았던 애군들, 이제는 가을이 돼서 풍년이 기울고 여러분.
아이고 첫날부터 너무 힘, 힘 너무 빨 빼면 힘드네. 내가 보기보다는 나이 많이 먹었어. 얼마 칠십넷이네. 너무 좋아요. 고맙소, 감사해요. 정말로. 어, 인양하는 거 기타도 잠깐 준비해 주시오. 오늘 아주 첫날이니까. 선생님 고맙습니다. 하여튼 예예. 이거 어, 좀 이따 하지 말라 해도 할 거예요. 아유, 세상에 오늘 아줌마 축제인데 왜 아저씨들이 이렇게 많이 오지? 아기야 나비가 있는 데는 당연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엇갈린 사랑 제발 시키지 좀 마시오. 씨부랄 죽겠어. 그 노래 재수없어. 세상에 전세금 다 말아먹으려고 베렸는데 또 뭐해. 어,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야, 지금 보기보다는 사람이 제일 많이 왔네. 어, 그러시마 얘기는 나중에 하고. 자, 우리 엄마가 세상에 만 원짜리를 주시네. 아이고, 세상에 어머니 뭔 돈이 있다고. 예, 예. 돈이 없으면 다리라도 조금 옮기시, 옮겨. 뻔띠반 아예 앉아가지고. 아이고, 뭔 말씀을 어머니. 만 원이면 어때요? 안 준 새끼들도 더 많은디. 음, 고맙고 감사. 악수 한번 하고. 음, 혹시 집은 이제 아저씨는 안 계셨어요? 아, 먼저 가셨어. 어, 몇 년이나 됐수? 오래됐수? 십 년 넘었어. 그러면은 그 꼬치를 만져본 지가 오래됐을 텐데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자지 한번 만져보시오. 괜찮아? 에? <laughs> 돈 벌어. <laughs> 뭘 만져봐, 씨부랄. 지랄하고 저리가 이라고 만지라. <laughs> 저번에는 할머니가 내 것 만졌다가 뭐 불법 무기요 이러는. 엄마 안 만지길 잘했어요. 나는 이건 가정 파괴용이요. 가파괴요. 하여튼 나하고 한번 붙었다 하면 가족이 다 파괴되구나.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그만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전에 사셔요? 수원에서 오셨어요? 수원에서 이렇게 이쁜 여자가 없는데. 나도 수원에 사는데. 아 그래요? 나 권선구 탑동에 사는데 무슨 동에 살아? 구운동에? 야 바로 옆에네? 음, 좀 이따 우리 만, 만나. 어, 내 전화번호 적어놔. 공일공 사육구일 십구십구. 알고 있어? 어. 그리 전화하면은 이재주 그 새끼가 받아. 아이고, 어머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며느리요? 며느리 딸. 아이고 세상에. 혹시 재산 망하는 게 있으면은 이 딸한테 주시오. 다른 딸은 필요 없어. 에? 음, 그래요? 어머나 세상에. 딸이 여간데 얼굴이 이삐요. 어, 남자 관계가 복잡하겠는데 마음이 좋고. 음, 그러니까 이 남자 저 남자 다 주겠네? 아니야. <laughs> 에이, 그 엄마 패드 하나 드려라. 사람이 우리가 어? 한국 사람은 이게 주는 정, 반정, 이런 정이란 게 있는 거다. 응. 엄마 내가 다른 거는 못 드렸어. 네, 무제 전부 다 정말 평생 살아오면서 무릎도 쑤실 때가 있을 것이고 허리가 아플 때 이거 붙이시오. 어, 예, 지금도 무릎이 안 좋으시죠? 허리도 안 좋고 그러니까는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자꾸 누워 엎져서 이거 하지 마라. 어? 이 번 자세 그거 좋은 건 아니요. 어, 그러니까 젊어서 무릎이 쑤신 건 젊어서 너무 많이 해서 그래. 음, 웃고 그래요. 젊어서 일을 많이 해서 골뱅 들어서 그런다고 멍청이들아. 꼭 앞서가지고 뭐 이거 많이 해서 그런 줄 알고.
꼭 사람들이 와서 <laughs> 어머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큰 돈을 주셔서 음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어, 작년보다는 훨 낫네. 어, 뭘 또 주셔요. 안 주시면 어쩌는데. 아이고 세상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앞으로 좀 앉으시지. 어, 그 뒤에 앉아 계셔. 어, 고맙습니다. 금방에 버들이 나와 앉아. 응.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팁도 많이 주셨는데 아까도 약속했듯이 기타도 한번 채 메고 한번 또 죽기 살기로 한번 더 할랍니다. 대신에 저희들은 오늘 첫날이라 그래서 많이는 안 팔랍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들은 개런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신 이렇게 팁에 또 저희 우리가 중소기업 제품 요거 하나 팔아서 사실은 하루하루 살아가는 불쌍한 중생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해를 좀 하시고, 네, 그 대신 바쁘시거나 화장실 마려우시거나 전화